일로와. 일로와. 안녕하세요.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. 역시 베리는 소파에서 꼼짝도 안 해요. 소파를 너무 좋아해. 안 움직여. 이제 가볼까요?
지하 2층입니다.
그런 그댈 위해서 사랑이란 바라만 보아도 <coughs> 그댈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사랑이 또 울고 있잖아. 아무것도 난 심장이 멎을 듯 아파 거라 생각했나봐. 한 번도 해주지 못해서 때부터 이렇게 지내면 여보세요 나야 정말 미안해. 어우, 마이크로 노래하니까 노래 부르기 더 쉽네. 아주 그냥 에코가 빵빵해요. 에코 어느 정도만 있어주면은 노래 다 잘해요. 오늘 날씨 좋네. 하늘이 아주 파래. 예전에는 차 빠꾸할 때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요. 멋있었는데 요즘에는 이거 보고 하네. 뒤에 볼 필요가 없네. 가볼까요? 와, 날씨 진짜 좋다. 고프로가 좋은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. 집에서 나올 때 100%였는데 지금 73%예요. 뭐 한 것도 없는데. 그래서 배터리 항상 두 개씩 들고 다녀야 돼요. 빠른 재생. 안녕하세요.
야, 쏘세요.
네. 저 뭐 왔어요? 새벽 왜 이렇게 하나? 스케줄 몰라서 빨리 와버렸네.
9시 식사라며. 뭐해 근데? 아이고, 이 정신머리 보소. 나는 운동 나갈 준비해야지. 2층 사우나죠? 아니, 이제 2는 이렇게 해야 돼. 2층. 아, 여기 애기 호랑이 자전거 타고 있네. 어제 경기 안 나간 선수들은 오늘 좀 일찍 운동하고, 그 경기 뛴 선수들은 한 30분 늦게. 그래서 바모스가 없어. 이제 운동 준비나 해야죠. 짠! 준비 다 했죠. 이제 한 30분, 40분 남았으니까 운동이나 하러 가봅시다. 아, 내 슬리퍼. 기히.
안녕하세요.
안녕.
베리나히쑤 조수혁입니다.
에이, 네. 아, 그럼요. 맨날 봐야지. 뭐 어제만 봐. <laughs> 뭐야 이거? 뮬러? 뭐 어디 거야 이거? 모르겠어요. 자, 오늘도 역시나 자전거를 타볼까? 뭐? 뭘 안 지겨워. 얼마나 재밌는데. 뭐가 지겹다는 거야? 현재로서 이거보다 재밌는 게 없는데 뭐가 지겹다는 거야, 김인성? 지도 좋아하면서. 네, 자전거 탑시다.
왜 오늘도 출근하나요?
아, 맨날 하지. 맨날 하잖아. 세 번 끝. 아, 준비된 자.
어허.
몸 좋아? 어필해, 어필해. 몸 좋아?
몸은 좀 항상 좋죠 뭐.
그지? 나도 항상 좋아.
아니요, 그냥. 이러면 안 되지, 이래야지.
Good morning. 오늘 컨디션 좋네. 컨디션 좋아? 컨디션 좋아?
컨디션.
오케이.
Free day yesterday.
어디가? 똑같아. 아, 이제 보강 운동 다 했고 옷 갈아입고 나가야지. 강동으로. Vamos.
조수혁입니다.
어제 수고했어. 잘했어.
잘 못 잤습니다.
잘 못 잤어?
네.
어휴, 파도 심하네. 땀이 많이 나네요. 오늘 합의 열심히 하더라. 아직 멀티플레이어야.
아, 근데 어려워요 진짜.
어디 사이드백? 어렵지. 공격하려 수비하려 타이밍 나가 맞추려. 계속 어쩐지 좀 빵꾸였어 오른쪽이.
땡기고 뭐. 네. 그래서 전반전에 형이 그래도 조율 좀 해줘서 땡기고 하는데.
아 그럼 후반전에 빵꾸였어.
네, 아 후반전에 우선 윙이 저희 팀 윙이 수비 안 하거든요.
누군데?
민준이라고.
자, 운동 끝나고 댓글 확인. 저 댓글 확인해요. 상처받은 말 쓰면 안 돼. 삭제할 거야. 바모스 뭐해? 야, 아침에 바모스 그 자리에 없으면은 나 심심해. 밥 먹으러 갑시다. 우리 승현이가 고기를 잘 구워요.
안녕하세요.
고기 구워줄 거야. 오늘 소고기겠지?
현우 형 한번 찍어볼게요.
네.
현우 형이 나와야 조회수가 많더라.
약간 그건 그래.
그죠?
현우, 청령이, 막 인성이, 승현이.
인성 형도? 아, 인성 형보다 내가 더 높지 않아?
그래서 뭐해? 밥 안 먹어? 손 씻었어?
씻었다.
아, 정인아. 아, 어제 의도치 않게 니 골 아니야. 누가 뭐래?
아유, 0.5골이죠 제 골은.
자살골이잖아. 야, 뭐 부끄러워하냐? 야, 0.5골 아니야.
형이 부끄럼 많아.
어제 제 골인 줄 알고 세리머니 했단 말이에요.
야, 정인.
컷, 컷, 컷.
자, 오늘 점심 두부. 내 두부를 좋아해. 고기랑.
각 나왔다. 마늘 핀 거 봐봐.
누구야? 누구 거야? 현우?
매력이 있어.
아,
항상 튕기는 매력. 튕기면서 싫진 않은 것 같아, 내가 볼 때.
조금씩 웃고 있는다?
안 웃는데? 1도 안 웃는데?
지금 제가 찾는 거 보이는데? 실룩실룩 하는데?
싫어하지 마세요. 제가 베리나이스 최대 주주예요.
구독하세요, 인성이 형. 사람이 다 낙이 다른 거야.
형 찍으면 되잖아, 형 옆에.
난 남들 찍는 게 낙이야. 나 찍는 게 낙이 아니라.
나도 요즘 베리나이스가 낙이야.
아니, 보는 게 재밌어.
너무 재밌어요, 그리고.
낙까진 아니야. 낙은 따로 있어. 승현아, 좀 익으면 자르자. <laughs> 소고기가 너무 맛있어. 야, 이 때깔 봐. 승현이 고기를 너무 좋아해. 아, 이제 밥 먹었으니까 씻어야지. 밥을 안 먹고 고기랑 두부 한 모 먹었네. 두부 한 모. 반모? 반모 먹었겠다. 자, 이제 씻고 집에 갑니다. 좁아. 아이. 샤워 끝. 이제 집에 갑니다. 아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찍겠습니다. 그럼 끝.
간식은 여기 있었잖아. 그치? 간식. 그래, 간식. 주세요. 옳지. 잘했어. 아니, 마마 말고. 옳지.
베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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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자, 베리 간식.
흔들어주세요.
나도 먹어야지. 오늘 하루 종일 먹어야지. 반 먹었다 그래도 여기서.
표정 봐.
아야야. 앞다리는 왜 들어?
표정. 베리 맛있어?
베리 기다려. 기다려.
안 돼, 기다려, 안 돼.
이건 기다려 안 돼.
맛있는 건 기다려, 안 돼. 사료 이런 건 기다려, 잘.
진짜 맛있나 봐.
숨도 안 쉬고. 불러도 쳐다도 안 봐.
점점 들어간다.
<laughs> 어떡해. 베리야, 눈 감고 먹어.
볼 때마다 이렇게 웃기냐?
베리야, 그렇게 맛있어?